자, 오늘 제가 이제 해볼 계정은 첼시의 박물관님 계정입니다. 여러분 뭐 아시죠? 지금 구단 가치가 113조 1270억 TP의 구단 가치를 가지고 계시고, 우선은 오버롤 223입니다. 지금 제가 이걸 왜 들어왔냐, 또 맨날 좀 자주 써봤어요. 여러분 이거 여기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우선 드록바, 셰우첸코, 그리고 또 이거 예전에 셰우첸코가 그때 좀 별로였는데 지금 이번 매치 패치되고 나서는 킬투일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키 작은 애들도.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굴리트 구진 뭐야? 굴리트 구진이 들어왔네요? 와, 야, 발롱드사이 7진인데 이거, 야, 풀백이 이거, 와, 마크 395야. 미쳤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이 계주분께서 다른 것도 있다고 하셨나요? 오, 뭐야, 마켈렐레 8진도 있어요? 원래 이거 있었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있었나 원래? 이번에 가져오셨다고? 와, 미쳤다. 처음 써보는 선수들이 되게 많네요. 어디 있어? 토레스는 내려갔네요? <laughs> 토레스는 4진이 돼버렸는데요? <laughs> 토레스 7진 가다가 터지셨대요, 여러분. 원래 6진이었는데 터져서 4진이 돼버렸습니다. 네, 역시 토레스는 첼시에 맞지 않다. 아자르도 지금 여기 131 7진, 이게 라크 달려있는 아자르고, 공반스도 5진 갖고 계시네. 리스 제임스 8진 갖고 계시고, 아스필리쿠에타 8진도 있네. 이거 아스필리쿠에타도 첼시였잖아요. 그리고 사울 이 선수가 여러분 이번에 예전에 첼시 임대 왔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팀에 좀 갖고 계신 것 같은데 한 이 정도 딱. 와, 야, 위치 전정 379 나오는데? 짧은 패스도 390이에요, 여러분. 스탯 자체가 되게 높다. 얘도 한번 써보면 맛있겠는데요, 여러분. 지금 스탯이 300이 다 넘는데? 피지컬 빼고 10강 찍으면은 총 스탯 300 다 넘어요. 이터널 3개시기 때문에 이터널 2레벨에 TOTP에다가 발롱도르 스페셜을 3단계를 받고 계시네. 총 스탯이 여러분 18이 올랐습니다. 총 스탯 18 올랐고, 그럼 드록바 스탯 한번 보면은 슈팅력 404 나옵니다. 와, 가속 376입니다. 드리블이 360이야. 드록바 드리블이 360이에요, 여러분. 슈팅력 391. 와, 결정력 380. 얘는 박스에서 참 다 들어가겠는데? 살살 차도 들어가겠다. 알굴 구진. 질주속도 353 나오고요. 아자르 보면은 질주속도가 358. 야, 지금 보면 가속도 362 나오네. 페이스 개빠르다. 드리블 381 나오네요. 와, 씨. 램파드 슈팅력 387. 와, 드리블 스탯이 390입니다. 반응도가 414예요, 여러분. 애슐리 콜. 마크 412. 와. 야, 풀백 맞아? 412? 가로치기 380? 드리블 360? 여러분, 리스 제임스 마크가 379요. 크로스가 387인데? 뭐야, 얘. 얘로 크로스 올려도 다 되겠는데? 개 좋겠다. 개 맛있겠다. 아, 살짝 춥다. 옷 좀 입고 해야겠다. 뭐야? 뭐야, 이거 초록색 옷인데, 초록색 옷 입으니까 이거 그냥, 여러분, 저 <laughs> 크로마키키 정해가지고 얼굴만 띄워서 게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대갈미패 이원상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좋았다. 자, 드록바 그냥 레인보우 조질게요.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달려. 우와! <laughs> 야, 잠시만요. 드록바 미쳤어. 입니다, 방금.
와. 아, 근데 팀 성능 미쳤어 이거. 아, 너무 빨라 애들이 다. 얘 슈팅 약속 400이었지 않나? 에라이 그냥 모르겠다. 여기 주고 맨 위에 주면 아자를 그냥 커서 드리블. 와, 와, 부드러운 거 봐라. 야, 잠시만요. 야, 이거 이상한데? 야, 이거 체감 왜 이래? 야, 잠시만. 야, 스키 타는데? 야, 첼자르야. 레드카드. <laughs> 레드카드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 야, 이거 잠 첼자르예요. 체감 미쳤어. 히카르도 카르발리아우. 막아버리가우. 여기 드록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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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상턴 밑에. 자, 셰우첸코 달려가주면서 1-2 1-2 드록바 니어 포스트. 와, 미쳤습니다. 힐투일이 개빨리 나간다. 야, 드록바 헤딩 보소. 밑에 측 아우 튀람 달려가지고 니어 포스트로 차나요? 아, 튀람 나이스. 야, 애슐리크 뭐야 이거 진짜. 야, 얘 풀백 맞아? 센터백인데 이 정도면? 와, 이야, 와, 움직임 봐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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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진짜 개 좋다 애들. 야, 이거 여러분 그냥 공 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애들이 알아서 좋은 대로 움직여주는 것 같아 막. 아자르 넌 힘 빠졌지? 오케이, 좀 쉬어. 힐툴로 갈게. 와, 야, 이거 힐툴 뭐야 이거? 야, 얘 힐툴 다 되는데요? 야, 무지성으로 치는데 다 돼 이거 봐. 와, 알랭을 넣어버리네. <laughs> 알랭이 들어갔는데? 자, 이제는 마켈렐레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켈렐레. 마켈렐레를 쓸 거면 홀딩으로 한번 가보자. 홀딩으로 가서 에시앙 마켈렐레 라인 한번 써보자. 에시앙 마켈렐레 라인. 여기다가 램파드 빼자. 사울 왼발이니까 왼발로 한번 가보자. 사울로. 자, 마켈렐레 보시면 마크스텝 지리고 안놈이네요. 야, 얘 거의 센터백인데. 오케이, 바로 가자. 뭐야. 마켈렐레. 오, 좋아요. 공 있는 곳에 잘 있어주고. 플랩플랩 가비 탁탁탁 다크 접고 바로 논스톱 슛. 아우, 까비. 체육청 파워슛 좋기 때문에 미쳤습니다 여러분. 얘 진짜 파워슛 지린다. 셰우 결정력인데 왜 이렇게 좋냐 파워슛이. 야, 차는 다 들어갔는데?
와, 마켈렐레. 와, 미쳤다 이거. 와, 지린다 이거. 여러분 봤어요 지금? 이 전개에 이어 마지막 깔끔한 칩슛까지. 그렇다면 바로 패스. 다시 뒤로 직선슛. 와, 뒤로 주는 패스를 딩크 패스로 입력을 한 후에 공중으로 살짝 띄웠어요 여러분. 여기서 딩크 패스 툭 살짝 띄웠을 때 발리슛으로 그냥 역감차. 와, 지렸다 이거. 지금 오버헤드킥 넣을 거라서 이런 식으로. 뭐야 이거 아잘 뭐해? 이 새끼 뭐야? 하지만 와, 야 근데 이거 수비를 할 필요가 없어. 공이 자꾸 와. 이런 식으로 그냥 오버헤드킥 갈겨버리. 와! <laughs> 너무 아쉽고. 야, 공이 계속 와. 와! <laughs> 전 초기에 434 홀딩 썼습니다 원래. 오유. 와. <laughs> 야, 개멋진 골 많이 들어가. 아, 진짜 여기 이 첼시 거 계정 쓸 때마다 진짜 지리는 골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돼 안돼. 와, 콜 사울. 이런 거 어떻게 막아? 힐투 딱 파워 슛. 와, 진짜 슛 미쳤다 이거. 여기. 우와, 우와, 와, 야, 여러분 방금 뭐야? 도라이급인데 방금? 램파도 데려왔다. 램파도. 램파도! 와, 진짜 개시원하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자, 우선은 제가 한번 써봤는데 뭘 써도 좋네요. 뭐 그냥 쓰고 싶은 선수 쓰면서 게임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딱 뭐 4-2-4 이거 써도 되고 4-3-3 써도 되고, 사실 이 포메이션마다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많아요, 쓸 수 있는 게. 다른 선수들 그 능력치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재밌게 썼던 것 같아요. 멋있는 골도 많이 들어가고, 그쵸? 재밌게 잘 썼습니다. 좋았다. 감사합니다, 해주분. 감사합니다.